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죄라고.
예?
자연을 파괴하는 게 바로 우리의 죄라고.
예. 우리의 욕심 때문에.
근데 이 시대에는 맞지 않는 내용인지 아니냐는 거죠.
예. 예?
저는 거꾸로요.
창세기 홍수 죽음까지.
아니 그렇게 나온다니까. 하나님이 홍수를 내리시기 전에
어.
아, 그러니까 문제는
너희들의 죄가 땅에 만연했다. 그렇기 때문에
아니 2000년 전에는 무슨 죄가 땅에 만연을 했냐고. 그때 사람조차가 자연에서 아주 미미한 존재인데 그 말도 안 되는 주장이죠.
왜 말이 안 된다고 그랬어요? 노아 때 사람과 우리의 사람이 틀리나?
아, 근데 인간의 죄가 만연한지 안 한지는 모르는 거야.
그럼 자기네 동네 조금 동네에서 지들끼리 보니까 그렇게 생각한 거지.
예, 계속 나갑시다.
예, 하여간 그렇습니다.
예.
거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갑자기 여름이 나네.
왜 내 죄야? 그러는 거지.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계속 하십시오. 예.
예, 어쨌든 그래서 지금까지 서양 교회는 자연은 무시한 채 성경이 이렇게 중요하게 다루는데도 그렇게 해왔다는 거예요.
응.
그 늘상 교회에서도 오늘날 보면은 하는 얘기가 뭐 우리 죄인들 죽여주셔서 살려주셔서 맨날 뭐 이죄인 하나님께 나갑니다 뭐 그 얘기만 하지 자연에 대해서는 전혀 얘기를 안 해요.
음.
성경이 그렇게 우리한테 얘기를 하는데도 몇 년 전에 3, 4년 전인가 왜 한국에서 뭐 천성산인가 터널을 뚫는다고 그랬는데 어떤 여자 스님 한 명이 그 옆에 도룡뇽 죽는다고
아, 맞아, 맞아, 맞아.
응.
단식했던 사건
응, 응,
그렇죠.
알잖아요, 그죠?
있었었어요.
오래됐어요.
음.
예, 예. 난 그거 보면서 야, 저건 누가 저거 소설로 써야 되는데. 아니 그거 미물 우리한테 전혀 상관이 없는 도룡뇽 하나 죽는다고 천성산 터널 못 뚫는다고 그렇게 단식하는 거.
천수상지.
근데 안타까운 거는 오히려 성경 보면은 성경이 그런 얘기를 사실 하고 있는데도 기독교에서는 그런 거 전혀 침묵을 해요. 우리하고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왜? 요것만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 하나님과 인간 사이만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다. 근데 성경은 안 그렇다는 거예요. 언제든지 보면 자연을 거론하고 그래요. 예.
사실 기독교는 그동안 자연을 정복의 대상으로 봤지 실질적으로 화합이나 같이 공존의 대상으로 보지 않고 공격 정복의 대상으로 봤잖아요.
최교수님. 예, 맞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역사는 노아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는 의인에 의해 새로 시작된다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영어로 어떻게 나와요? <clears throat> Noah was a righteous man, blameless in his generation. 노아는 righteous man, 의인이고 blameless, 그 당대에 blame, 흠이 없었고, 그래서 노아는 walked with God 그랬어요. 하나님과 함께 걷는, 그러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 의인, 그런 사람에 의해서 역사가 새롭게 다시 시작돼야 된다라고 하는 얘기를 우리에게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은 사람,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는 사람은 역사의 외곽으로 밀려날 수밖에 없고 물에 다 씻겨져 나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존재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오늘 제목을 제가 그렇게 정했죠. 뭐야? 순천자 망, 흥, 역천자 망. 그게 무슨 뜻이에요? 바로 이 얘기예요. 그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흥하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홍수에 다 쓸려 내려가는 것처럼 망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그 명심보감에 나오는 얘기인데, 하여튼 예, 어떻게
아, 아, 이게 명심보감이에요?
누르고 적어야지.
그거하고
나 적어야지. 이거 명심보감.
그렇게 똑같은지, 그죠? 오늘 우리 성경이 우리한테 이 노아의 얘기를 통해서 하는 게 뭐예요?
예. 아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 말하자면 순천자.
음.
순리대로 가는. 이거는 자연의 순리라는 뜻이에요.
예, 예. 자연이건 저 하나님과 동행했다고 그랬잖아요. 예, 예. 그런 사람에 의해서 역사가 다시 시작돼야 된다라고 하는 교훈을 우리에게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자, 몇 년 전에 그 선거할 때에
맞아, 좋다.
박근혜하고 문재인하고 그 둘이 나왔을 때, 난 뭐 문재인에 대해서 뭐 이렇게 뭐 호감이 가는 사람이 아니었는데, 그 누구야 그때 여기 신경민 의원 왔을 때도 문재인 신문에서도 그렇고 늘 문재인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참 착한 사람이다 그런 얘기를 해요. 근데 한국에서는 참 착해가지고는 대통령 안 되는데, 그래도 문재인은 참 착한 사람이다. 근데 저는요, 그래야만 그 사람 대통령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착한 사람이 말하자면, 아니 돈 잘 벌게 해준다 하는 사람, 예를 들어서 그런 사람이 대통령이 돼서는 안 되고 착한 사람이 대통령이 되는 사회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예?
안 돼, 이제.
근데 세상은 착해서는 안 되잖아. 돈 잘 벌게 해준다든가 우리로 하여금 뭐 편안하게 살게 해준다든가 그런 사람을 정치 지도자로 뽑지, 착한 사람은 뭐 나쁜 사람보다는 낫지만은 안 뽑는다는 거예요. 근데 성경이 우리에게 얘기해 주는 거는 그렇게 righteous man, 그 다음에 walk with God, 그런 사람이 에 의해서 역사가 새로 시작돼요. 그런 사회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죠? 우리 돈 잘 벌게 해준다고 그 뽑아놓은 저 뭐야 그 장로님, 그래서 돈 잘 벌었어요, 대한민국? 예?
잘 벌지 이명박이는.
예?
자기 잘 벌었잖아.
어, 본인은 잘 벌었지.
지가 잘 벌었잖아.
지가 다 가져갔는데.
그리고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잘 벌지.
그러니까 사회가 이제 그렇게 돼야 된다는 거지. 착한 사람이 대통령이 돼야 되는 거예요. 예?
착한데 박력,
아이고.
재주가 많고 돈 많이 벌게 해주고 힘 있는 사람이 대통령이 되는 사회는 아직 성서적인 사회가 아니라는 거예요.
착한데 추진력이 있어야 돼.
예? <laughs> 예?
추진력,
근데
그런
추진력.
뽑지를 않는데요, 뭘.
플러스 추진력이 있다든가
응, 예.
그런데 그 착하다는 의미가 실질적으로 어떻게 쓰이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그러면 좋죠. 예.
맞아, 맞아, 맞아.
어? 실질적으로 그 사회에서 착하다는 의미가 어떻게 쓰여지냐에 따라서.
다른 거 없어요. Righteous and walk with God.
Righteous, righteous and blameless.
예, 예, 예. 그 맹자가 살던 시대에
그렇다면은 실질적으로 그거는 지금 기독교의 지도자들이 목사다 기타 하는 사람들이 교인들을 향해서 바른 뜻을 전달하지 못한
벌써.
다른 거 아닙니다.
잘못이야. 응,
예, 착하게 사시오라고 하는 말 외에는 뭐 할 게 없잖아요.
응. 그러니까
그죠? 예. 맹자가 살던 시대에 뭐 알다시피 춘추전국 시대 얼마나 혼란스러웠어요. 예? 뭐 누구나 살인이라고 하는 걸 정당화시키고 늘상 하는 게 살인, 그런 전쟁 그런 건데, 그 맹자 1편에 나오는 게 양혜왕 편인데 그 양혜왕의 아들이 양양인가 나 지금 정확히 기억을 못하는데 그 사람이 맹자한테 물어봐요. 누가 천하를 통일해야 됩니까? 그때 맹자가 단순한 말을 해요. 살인하지 않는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다른 말 필요 없어요. 그래서 맹자가 성선설이라 그러잖아요. 사람을 죽이지 않는 사람이 천하를 통일해야 됩니다. 어떤 그런 얘기 하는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다른 거 다 집어치고 이 노아처럼 뭐 righteous man, 뭐 walk with God 이런 사람에 의해서 역사는 새롭게 시작돼야 된다.
Blameless.
그렇지 않은 사람은 홍수에 다 휩쓸려 내려가야 된다 라고 하는 얘기를 우리한테 노아 얘기가 해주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아멘.
세 번째, 방주가 그들을 구원한 것이 아니라 방주의 생명을 맡긴 그들의 믿음이 그들을 구원했다라고 하는 얘기를 이 얘기는 하고 있어요. 아까 이 주자 얘기할 때 왜 우리 이 성경에 방주란 말이 없어. 그냥 배 그랬어. 근데 한글 개역 성경에는 방주 그렇게 나와.
음.
그 방주를 왜 방주라 그랬냐면요.
방주가 뭐예요, 근데?
예, 지금 얘기합니다. 이렇게 써요. 방. 거기 한자도 제가 썼잖아요.
예, 예, 맞아.
방. 이렇게 쓴단 말이죠.
그럼 주는 배고
응.
이 방은 무슨
방은 떠도는
방이야, 방, 방.
그건 요렇게 방이고, 방, 뭐 입방,
방. 그럼 이건 방, 이런, 응.
응,
아니 그런 방 아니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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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런 방 아니에요? 응.
사각형 방, 상자, 그걸 방이라 그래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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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입방 할 때 방.
아,
응,
말하자면은
음.
사각형을
배처럼 뭐 노가 있다든가 돛이 달렸다든가 무슨 키가 있다든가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상자처럼 저 어디 갔어?
어, 막힌, 둥둥 떠다니는, 그냥,
예, 그냥 그런 의미의 방자예요.
그러니까 놓여진, 놓아진, 그냥.
아니 그 방자는 이런 방자고 이렇게 쓰는 거고, 이 방자는 그냥 사각형이다 그런 뜻이에요.
아니 그게 아니라 저거는 이제 방이라서 하나 밀폐된 이렇게. 응.
어,
예, 그런 사각형의 배라.
무슨 말이지? 사각형이. 아무건,
사각계자, 사각계자.
그러니까 오늘날 배처럼, 어?
아, 진짜 배가 아니고,
예, 예, 예.
저기 땅이라는 소리예요. 땅.
아,
그냥 사각형의 상자에 불과한 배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
아,
거기에 무슨 노가 있는 거 아니에요. 뭐 돛이 달려 있는 것도 아니고 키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내가 가고 싶은 대로 가고 갈 수 있는 배가 아니라는 뜻이에요.
아무건, 아,
방향을 바꿀 수 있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
내 생각에는 저게 실적으로 노아의 방주가 이렇게 밀폐가 됐잖아요.
예? 네.
어? 그랬을 때 그냥 저 방자는 네모 같이 딱 그거 갇혀 있는 공간이잖아. 그걸 나타내서 방주라고 표현하는 게 아닐까라는 저의 짐작입니다.
저기 예를 들면 우리
해석이고. 응.
한자로 되겠어요. 아, 한자라네.
영어로는 뭐라고 나왔는데?
영어로. 영어로 이거거든.
아니 그 해석해놓은 사람들이.
Ark 맞아. Noah's Ark.
응, 맞다,
응.
응?
맞다.
아,
어.
음.
그게 이제 우리 훈장님께서 천지 있었잖아요. 원방각인데 방은 이제 사각을 얘기한 거예요. 땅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 사방 할 때도 방이라고 그러잖아요.
사방.
아, 오케이,
예.
땅이라고.
오케이.
예.
그러니까 하늘에서 비를 내리는 게 하늘이 그러니까 천지의 문제고
예.
응, 방은.
각은 방은 사방할 때 땅의
지, 지,
응,
문제라고.
음,
예.
땅에 놓이는 배 형태에서
어쨌든 예.
음,
응.
사람으로 대별되는 생명들을 하느님이 구해냈다 이 소리인데
예, 어쨌든 방주라는 얘기가 다른 의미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무슨 비를 막아주는 방자도 아니고, 뭐 아까처럼 뭐 노을 방자도 아니고, 그냥 사각형의 배. 이게 뭘 의미하는 거란 말이죠?
응.
그러니까 배가 오늘날 우리가 생각하는 배, 키가 있거나 돛이 있거나 뭐 이런 자기가 가고 싶은데 가는 게 아니고, 물결이 이렇게 치면 절로 가고 이렇게 치면 절로 가고
응. 응. 응.
음, 음,
바람이 이렇게 하면 막 돌고 그런 아무런 장치가 없는 배라는 의미란 말이죠.
그냥.
예? 근데 나 이 아크라고 하는 게 어떤 식으로 해서 이렇게 번역했는지 저는 모르겠네. 어쨌든 모르는데 중요한 거는 이 방주라고 하는 거는 그 안에 탔던 8명, 그 다음에 한 쌍인지 일곱 쌍인지 모르지만은 어쨌든 그 동물들을 다 살려낼 수 있는 그러한 배가 아니라는 얘기란
그것도 오리진이 아니니까. 동물.
그
말이에요.
아, 오케이,
말이죠.
예, 예.
오케이.
근데
살아났어.
예, 살아난 거는 하나님이 방주를 만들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한 그들의 믿음이 그들을 살린 거지, 저 방주가 살린 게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믿음이다. 음.
즉 다시 얘기하면 오늘날 우리가 오늘 우리가 저 제목으로 정한 거 순천자 흥, 역천자 망이라고 하는 믿음을 가진 사람이 다시 살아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를 우리에게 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
우리가 신화를 얘기할 때의 첫 번째 특징이 상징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방주는 뭘 상징해요? 하나님의 우리가 신뢰하는 믿음, 예, 구원, 예.
구원. 인간을, 그치. 지구를 구한 거잖아.
독수리
자, 저번 시간에 제가 미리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가 맨 처음에 창세기 창조 얘기를 에덴 동산 이야기를 할 때 주제가 뭐라고요? 하나님의 구원, 가죽 옷을
음.
응, 응,
입히시고 우리를 내쫓으신 것. 그 다음에 가인과 아벨 얘기를 할 때 주제가 뭐예요? 가인에게 돌아다닐 때에 누가 죽이지 않도록 여기다가 표시를 해준 것.
응, 응.
하나님의 구원.
음.
오늘 주제는 뭐예요?
하나님의 구원.
그렇지, 누구를? 노아를 구원한 것. 그게 구약 성경의 전체의 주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음.
다른 거 아니에요. 그 얘기하려고 지금 구약 성경이 우리의 손안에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야훼 하나님께서는 참 잔인하셔.
예.
구원하려면 구원하지 꼭 거기다가 형벌을 주고 거기다가 또 표식을 하고 거기서 몇 명만 더 구원을 하시고. 참.
<laughs> 그러면 소재는 뭐예요?
응? 응? 그거는 뭐
구약 성경의 소재는 뭐예요?
사랑. 아니, 장난이야.
믿음. 응.
인간의 죄.
<laughs> 죄.
죄, 아,
그걸 소재로 해서
얘기한.
아,
인간이 죄졌다, 하나님이 벌하셨다, 구원하셨다.
아.
다시 또 인간이 죄졌다, 하나님이
죄, 벌, 구원.
카인이 아벨을 죽이고.
벌하셨다, 구원하셨다.
응.
오늘 얘기도 인간이 죄졌다, 벌하셨다, 뭘로? 홍수로.
비로.
그러는데 다시 구원하셨다. 그 얘기예요. 구약 성경 전체는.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구약 성경이라는 말은 틀렸어요. 틀린 말이에요. 구약 성경이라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지금은.
그러면 나의 해석이 옳을지 모르지만 하나 신과 인간과의 끊임없는 대결 과정.
아, 그건 뭐라고 해?
어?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그 신이 인간한테 생명을 줬는데 인간은 거기에 순종하지 않고 끊임없이 하나님으로부터 반역을 깨야 돼. 그리고서 또 죄를 저지르고 다시 또 구원을 하고
혼나고.
예, 그 얘기예요.
또 반역을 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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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그 얘기 하는 거예요.
야, 인간의 그 반역성.
예, 예,
<laughs>
인간이 하나님을 늘 배신하고,
응.
예,
그러니까 배신한 거를 배신하는 거지.
아니 그거를 배신이 아니지.
하나님을 배신하는 거.
배신할 수도라는 표현할 수도 있고 반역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어.
예, 예, 맞아요.
응.
예.
어.
어.
근데
그 얘기를 지금 구약 성경에서 우리한테 해주는 거예요.
응.
이제 뭔지 알아.
인간이란 뭐냐? 예? 하나님의 사랑은 뭐냐? 그러면 어떻게 한다? 그래서 이 히브리 성경, 구약 성경하고 히브리 성경은
저를 저 누가 썼냐?
응.
우리한테 해주는 얘기가
포스트 프린트.
응.
<coughs> 무슨 역사를 우리한테 얘기해 준다고요? 보여준다고? 구원사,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그러니까 진실한 오늘날 우리가 얘기하는 인간 역사, 학교에서 배우는 역사 그게 아니고 구원의 역사를 우리에게 얘기해 주는 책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세 차례에 걸쳐서 알 수가 있어요. 그럼 그 다음에는 계속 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앞으로 끝까지 공부할 필요 없어요. 예, 요렇게만 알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읽으면서 그거를 머릿속에 반드시 갖고 읽으면은 상당한 은혜가 됩니다.
음. 음.